자, 이십일 번의 정답은 십삼입니다. 십삼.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의 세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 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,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, 감마 제곱 마이너스 감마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일단은 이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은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한대. 그래서 일단 이 삼 차 방정식은 우리가 알파, 베타, 감마를 이용해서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주어진 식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을 봤더니 지금 뭐냐면 알파, 베타, 감마 자리를 x로만 바뀌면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는 이 차 식에다가 x 대신에 알파, 베타, 감마를 넣는 거랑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. 맞아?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삼 차 식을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오를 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눈 다음에 나눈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식을 다시 표현을 해줄 거야. 즉, 일단 얘로 나눠주면 x, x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x에 빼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, 마이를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빼주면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요 삼 차 다항식 얘를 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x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사다 라고 검산식으로 쓸 수 있겠지. 이해돼? 나눗셈 이용해가지고. 그랬을 때 요 왼쪽에 있는 얘가 지금 얘랑 같다 이 말이야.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. 그래서 이 주어진 식에다가 양쪽의 식에다가 x 대신에 알파, 베타, 감마를 넣어. 일단 알파를 넣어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에 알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사는 여기다가 알파 넣어주면 영 나오겠죠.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은 얘 넘기고 나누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은 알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랑 같다라는 게 나온다 이 말이야. 이해돼? 그럼 나 똑같겠지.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도 똑같고 감마 제곱 마이너스 감마 플러스 일도 똑같다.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을 이 형태로 바꿔 써주면 얘부터 마이너스에 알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사 곱하기 감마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는 거지. 여기까지 됐어? 됐지? 그 다음에 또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다 끌어낸 다음에 자리 바꿔 써주면 마이너스 세 개 나오니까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 알파, 일 마이너스 베타, 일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? 분모? 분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딱 꺼내 써주면 얘는 플러스 돼 그냥. 플러스 사 마이너스 알파, 사 마이너스 베타, 사 마이너스 감마. 됐니? 그랬을 때 얘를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느냐? 요 식에서 x자리 대신에 일 넣은 거. 에프 일. 얘는 요 식에서 x자리에 사 넣은 거. 에프 사로 볼 수 있다 이 말이지. 결국엔 식의 값이 마이너스 에프 일분의 에프 사랑 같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오 마칠 사니까 마삼, 에프 일은 마삼 맞지? 계산이? 아, 틀리면 뭐 맞냐? 뭐 계산이 안 돼 갑자기. 마칠 사 맞지? 에프 사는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이 사, 삼, 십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계산해주면 칠십육에 마이너스 삼십칠이니까 빼주면 삼십구 마이너스 에프 일 마삼분의 삼십구 이렇게 되는 거니까 십삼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